맡고 있는 호국승병장 마이산호랑이 금풍당 성우입니다. 스카이데일리에서 독자께 알리는 글 3일째 12월 3일 계엄 비상계엄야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넘버 99, 99 정권 교체기 조 바이든 정권의 주한미군 공보관 성향 주목. <clears throat> 트럼프 정부 주한미군 등 해외 미군 부대의 SNS 사용 금지 명령. 본지 기사 매도 매체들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고소 검토. 누군가의 잘잘못을 지적할 때에는 무엇이 잘못했다고 적시하는 게 우선 순서이겠죠. 그런데 아무런 근거도 없이 거짓말을 했다고 다그치면 옳은 행동일까요? 23일 주한미군 공보관과 통화를 했습니다. 본지 16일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 기사에 대해 SNS를 통해 <clears throat> 완전한 거짓이라고 표현한 근거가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그는 알아봤다고 했습니다. 다시 어디서 무엇을 알아봤느냐고 물었더니 그럼 사실이란 근거는 무엇냐고 되묻더군요. 그래서 주한미군 귀하들은 당연히 모를 수 있다. 극비작전은 내부에서도 보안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가 라고 되물으며 귀하를 탓하는 것은 아니고 다음부터는 단어 사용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라는 취지의 말을 전달했다. 24일 현지 시간 미 국방부는 해외 주둔 미군 부대를 포함한 산하기관의 SNS 사용 금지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미 성조신문 더 스타 앤드 스트립스는 이례적으로 주한미군과 일본 오키나와 해병대를 콕 집어서 당분간 SNS를 하지 말라고 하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장관 공식 취임 전까지 바이든 행정부에서 임명된 좌파 공보관들의 멋대로 발언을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한미군의 최근 포스팅 내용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전인 조 바이든 행정부 성향이었기 때문으로 분석합니다. 이런 언급을 하는 이유는 한국의 좌파 매체와 소통하는 주한미군 공보관 또는 공보관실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함입니다. 미 국방부가 본지 기사를 부인했다는 보도 역시 사실과 다릅니다. 미 국방부는 관련 질의에 대해 주한미군 발표를 참조하라. Refer to 라고 언급한 것이 전부입니다. 이것을 부인이라고 해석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축이란 표현이 맞는지는 따져볼 계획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의 경우는 말귀를 잘못 알아듣는 것인지 아니면 의도적인지 솔직히 헷갈립니다. 본지는 <clears throat> 작전 지점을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위원 연구원이라고 폭넓게 밝혔을 뿐 12월 3일 계엄, 비상계엄 당일에 직원 연수가 있었던 생활관이라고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본지 기자는 얼마 전 선관위 연수원에 직접 가서 직원을 만났습니다. 당연히 선관위 상부에 보고가 됐겠죠. 그리고 20일 본지는 작전 지점을 그곳이 아닌 외국인 주거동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 후 발행된 선관위 보도자료를 보면 그날 연수가 있었다며 그래서 가짜뉴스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사람들이 스스로 헌법기관이라고 자부하는 선관위의 언론 대응을 하고 있다는 현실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선관위의 허위 브리핑에 대해서는 불가피하게 법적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종북 내지는 극좌로 의심되는 매체들이 스카이데일리의 단독 기사를 가짜뉴스라고 단정지은 것에 대해서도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언론중재위원회 제소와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근거라고는 오로지 주한미군의 발표뿐입니다. 최소한 본지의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하고 반론을 담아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특히 태블릿 PC 기사를 <clears throat> 조작 보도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앞장섰던 JTBC는 본사의 위장잠입해 대표이사의 목소리를 변조까지 해가며 근거 없이 궤변이라는 자막을 붙여가면서까지 모욕과 명예훼손을 저질렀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부터 본지 기사를 가리켜 가짜뉴스 저질 찌라시라고 공개적으로 폄훼를 했고 그도 모자라 신문사의 주 수입원인 광고 탄압을 저질렀습니다. 이 역시 법적 대응을 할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했고 상원 인준이 필요한 장관이나 정보기관장들의 임명 승인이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민주당의 지연 전술로 예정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 사건의 전모에 대한 발표 시기도 당초 예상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본지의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 관련 일련의 보도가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 소명 앞에 두려움과 막중한 책임감도 물론 있습니다. 본지는 사건의 전모를 알고 있지만 미국 관계당국의 엠바고, 시한부 보도 유보가 걸려 있어서 사건의 전부 보도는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12월 3일 계엄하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넘버 99는 완전 팩트입니다. 스카이데일리. 이 기사는 스카이데일리에서 독자께 알리는 길 시리즈 세 번째입니다. 12월 3일 계엄하 한미 당국의 작전명 코드명 99입니다. 톰 크루즈님 오셨습니까? 빨갱이 새끼들이 너무 많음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군요. 이제 이 스카이데일리에서 특종 보도한 선관위 수원 권선구 연수원 중국인 간첩단 99명 미국 본토로 압송했다는 것은 엄청난 작전이라는 것이 한미 당국이 중국 공산당의 자유세계에 대한 부정선거 자행에 대해서 저질러진 중국 공산당과 우리 대한민국의 이 빨갱이가 장악한 중앙선관위가 저지른 전 세계 자유진영에 대한 부정선거 테러라고 전쟁이라고 그것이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공산당과 그리고 빨갱이들이 장악한 중앙선관위가 기획을 해서 전 세계 자유세계에 대한 부정선거 테러를 저지른 것이 속속들이 한미 당국자의 정부 당국자의 그 합동 군사작전에 의해서 그 전모가 터져나오기 직전입니다. 이 중국 공산당과 종북 주사파 그리고 민주당의 이 테러를 세계를 자유세계를 상대로 한 테러를 뿌리 뽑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12월 3일 비상계엄을 보고령을 내렸다는 게 한미 비밀 공작에 의해서 작전에 의해서 실행됐다는 것이 점차적으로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대하시라. 윤석열 대통령은 전 세계적인 영웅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금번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전 세계 노벨상을 수상하게 될 겁니다. 예. 두고 보십시오. 종북 주사파 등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등 반국가 세력 척결, 법대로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국태민안 멸북 통일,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 감사합니다. 늦은 밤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